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은 새로운 멤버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자, 어떤 분인지 되게 궁금하지 않으세요? <laughs>
되게 궁금해요. 어떤 분이에요?
되게 귀여워요. <laughs> 엄청 귀엽고 <laughs> 제가 1년 전부터 가르치기는 했는데 늘 똑같아요, 몸이. <laughs> 근데 이번에는 변신을 작정을 했기 때문에 이제 확실히 변화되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해요. 불러보겠습니다. 들어오세요.
아이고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근데 왜 가면을 쓰고 오셨어요?
아, 저는 살 빼면 얼굴을 공개하고 싶어서요. 지금은 부끄러워서요. 몸이.
그렇게 부끄러운 상태예요, 선생님?
그렇기는 해요. <laughs> 좀 이분이 생각보다 유명하세요. 많은 분들이 충격을 받을 것 같아가지고.
아니, 근데 그냥 보기에는 말라 보이는데?
이게 되게 옷이 잘 커버가 된 몸매예요.
맞아. 다리도 두껍진 않아요.
응. 어.
이제 이런 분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. 팔다리는 가는데 여기 가운데 집중.
네.
저 엉덩이보다 배가 더 나와 있어요.
한번 배가 어떤지 지금 상태를 좀 보여줄 수 있으세요?
배요? 약간 안 줬어요.
지금 힘 주신 거예요, 안 주신 거예요?
힘 줘보면
풀어봐. 풀어봐. <laughs>
차이 나요?
아, 솔직히 잘 모르.
근데 진짜 제가 이 회원님을 너무 사랑하는 게 살이 쪘는데 좀 귀여워. <laughs> 그래서 본인도 알아. <laughs> 살쪄 있는데 귀여우니까 좀 안 빼는 것 같은데.
<laughs> 아니에요.
<laughs> 이 회원님은 사실 뼈대가 굉장히 가늘어요.
정말 빼고 싶어요.
그래서 물어봤더니 진짜 날씬했다고 하더라고요.
아, 지금 제일 날씬했을 때보다 몇 킬로가 더 쪄 있는 상태예요?
10kg 이상이에요.
키가 몇이죠?
56?
예, 이 정도인데 10kg가 넘게 쪘다는 건 진짜 엄청나게 많이 찐 거거든요. 제가 항상 부모님과 형제를 물어보는데 살찌신 분이 없다는 거예요.
맞아요.
그 집에 있는 분은
예.
신랑이요?
네.
신랑도 살 안 쪘어요.
왜 혼자 그러셨어요?
선생님 진짜 선생님 제 체력 아시잖아요. 살살 해주세요.
그러니까 10분은 할 수 있어.
10분.
<laughs> 이런 거에 시간 끌지 말고 그냥 하라고요.
아, 잠깐만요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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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머, 어머.
잠깐만요.
자, 늘 하던 대로 발 일자, 무릎 숙여서 일자로 걷고, 제 앞에 다리 무릎 구부려서 뒤에 다리 쭉 뻗을게요. 상체 세우고 턱 당기고. 자, 이거 너무 쉽나? 너무 느린데.
아니요?
네, 괜찮아?
너무너무 좋아요 지금.
네. <laughs> 자세는 진짜 좋아.
아, 선생님 저 좀 힘들어. 저 잘 나와요?
자세 딱, 자세 좋고 그냥 날씬하게 나오더라고요.
뚱뚱하게 나와요 선생님?
<laughs> 보기보다는. <laughs> 더 걱정하지 않아도 돼. 이거 제가 경사 조금만 올릴게요.
네.
아까 한 1분을 그냥 버렸거든.
아, 제 속도를 올리면 안 돼, 속도를.
경사, 속도, 속도, 속도.
경사, 경사. 아니, 경사.
이거 등산하는 기분이에요.
저는 35도. 수연이 35도.
이 독한 사람들 진짜.
평소에 이런 것, 이것도 하세요?
저요?
여기.
이거 싫어해. 계단 싫어해. <laughs>
저 다 싫어요. 얘도 싫고 얘도 싫고.
근데 자전거를 좋아해서 제가 자전거 하지 말라고 했어요. <laughs> 좋아한다는 건 좀 쉬운 거야.
힘드세요?
네.
레벨 10으로 생각을 하면 레벨 몇?
어느 정도요?
레벨 10.
10.
다 했어, 다 했어.
10분 있어.
자, 오케이, 10분. 오케이, 스탑. 제가 안 가르쳐도 이거는 사람들이 어떻게 이렇게 잘하나 몰라요. <laughs> 나는 이런 걸 알려준 적이 없어. 절대 10초도 더 하지 않겠다는 거 굳은 의지.
와, 저 땀나죠, 선생님?
땀, 근데 솔직히 조금 덜 났어. 더 나야 되는데. <laughs> 제가 땀의 기준 아시죠? 땀이란 이렇게 두두둑 두두둑 여기 다 젖어야 돼. 서 있었으니까 이제 앉아서 하는 걸로. <laughs> 자, 곧 예뻐질 걸 생각을 하면서 <laughs> 시작. 7, 8, 9, 10. 쉬었다가. 근데 회는 왜 이렇게 등 오돌오돌 왜 그래? 왜 빨개요?
아, 그래요? 왜 그러지? 제가 아까 긁어서 그런가 봐요.
근데 제가 관리하다 보면은 이렇게 등에 뭐 나 있는 분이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. 제 생각에는 제가 의사는 아니에요. <laughs> 이게 제 생각에는 노폐물 이제 배출 잘하고 운동 많이 하면은 이렇게 오돌오돌 난 거 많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잡고, 자, 메인박 시작. 하나. 제가 그리고 운동할 때 이렇게 배에 힘을 주라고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터치를 하는 편이거든요. 그래야 이제 사람들이 더 이제 의식적으로 생각을 더 많이 하고 힘도 더 많이 나니까. 자, 몇 개 했지? 20개요.
14, 15. 어우,
어우, 어우, 별명 어우 어때요? 어우.
어우, 회원님. 아, 근데 저 오늘 되게 조용히 하고 있어요, 일부러.
뭐 조금 효과는 계속 들어오는 것 같긴 한데. <laughs> 모르.
근데 진짜 저는 우리 회원님을 너무 날씬하고 예쁘게 만들어드리고 싶어요, 진짜. <laughs> 그리고 옷도 항상 이렇게 맨투맨 이렇게 박시한 거.
맞아요.
그러니까 살 잘 안 쪄 보이는.
박시한 거 좋아하세요?
네.
네네네네.
아, 원래 좋아하시는 거예요?
네.
네.
아니, 그런 옷을 좋아한다기보다 <laughs> 저도 이렇게 막 그런 거 입고 싶은데 이제 맨투맨 입으면 이제 제가 이렇게 주눅들지 않으니까.
자, 일어날게요. <laughs> 상복근 운동할 때랑 똑같아요. 허리가 뜨지 않게 바닥에 딱 밀착하고, 저는 팔도 완전히 다 이렇게 열어서 완전히 중립 상태 만든 상태에서 레그 레이즈를 할게요. 자, 다리 옆. 자, 정확하게 90도 되는 데까지 올라갔다가 조금만 내리고 후, 마시고 후. 자, 힘이 좋으신 분들은 조금 더 내려가도 되는데 욕심 부려서 많이 내려가면서 이제 허리가 뜨는 것보다는 허리가 안 뜨는 선까지만 내려갈게요. 자, 발끝은 이왕이면 flex. 왜냐면 뒤에 허벅지에 햄스트링도 같이 늘려주기 위해서 flex로 할게요. 근데 만약에 여기 햄스트링이 타이트해서 잘 못 펴겠다 하면 살짝 구부러진 상태에서 해도 돼요.
사실 포인트는 배인 거죠.
그렇죠. 그러니까 등허리가 뜨지 않아야 돼. 집에서는 이제 복근의 힘이 좀 좋으신 분이라면은 뭐 크런치도 해도 되고 레그 레이즈 해도 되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네. 자. <laughs>
쉬는 거 왜 야무지게 쉬시는 거 같아요?
근데 저는 이렇게 원래 못 쉬게 하거든요. <laughs> 팔을 이렇게 벌려서. <laughs> 왜 갑자기 더 하지?
아, 저 그만해요? 끝났어요?
<laughs> 해도 돼요.
끝났어요?
해도 돼.
아, 아니에요.
갈 길이 먼 것 같아요, 선생님. 이거
제가 이렇게 사람을 예뻐하면 안 되는데.
과제 내주시거나 뭐 그런 거 있으세요, 혹시?
과자를 내주면 뭐 하나요? <laughs> 뭐 해야 되지?
마지막 뭐 하고 싶은 말 있으세요?
하고 싶은 말이요? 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 저 이제 집에 가도 되죠?
늘 이런 식이야, 늘.
끝날 때가 제일 좋아요.
<laughs> 이제 반 포기는 했는데 그래도 제 생각에는 이번에는 좀 잘 할 수 있다는 게 뭐냐면 카메라를 찍으면 누구나 조금씩 더 열심히 하니까. 네.
얼마 기간 얼마나 보세요, 선생님? 우리 그런 거 하면 어때요? 옷을 하나 사놓고
네. 아, 그거 입을까요?
목표로 할 만한 옷을 딱 사놓고 그거 입는 거.
오, 그 옷은 그냥 뒤에 지퍼가 달린 스판기 없는 원피스야. <laughs> 어때요?
그런 게 뭐 힘든 건가요? 아, 제가 몰라가지고.
왜냐면 스판기가 있으면 늘어나잖아.
아.
근데 스판기가 없으면은 빼야 입을 수 있거든. <laughs> 빼야 지퍼가 올라가거든.
아,
자, 옷을 하나 구해와 볼까요?
네.
<laughs>
찾아보겠습니다.